발빠른 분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닥터아파트 함께하는 금주의 분양 동향입니다. 6월 넷째 주 청약 물량은 9곳, 4,652가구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16곳, 당첨자 계약은 30곳입니다. 금주의 청약단지입니다. 금주 청약 접수가 실시되는 단지는 9곳입니다. 24일 월요일 덕풍역 ICT 하남, 두정역 범양레우스 알파, 충장 모아미래도 스위트엠, 25일 화요일 e편한세상 시티 과천, 26일 수요일 대구 상인 모아엘가 파크뷰, 27일 목요일 부천 동도센트리움 까치울숲, 동탄 2신도시 A85블럭, 인천 주안역 신일 해피트리, 부산 래미안 어반파크. 이상으로 6월 넷째 주 분양 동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